전국 코코 듣다 보면 쌓이는 부동산 지식 코코.
전국 코코.
가격을 이해하려면 비교 도시들하고 좀 비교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평택을 누구랑 비교하면 가장 좋을까요?
근데 평택은 비교 대상이 애매한 것 같아요.
안 애매해요.
아, 그래요? 워낙 가능성을 많이 부여하다 보니까.
아니요, 제가 지방 도시라고 정의해줬잖아요.
네.
그럼 지방 도시 중에 정의하면 돼요.
그럼 뭐 천안, 청주 막 이런 데랑 비교해야 되지 않을까요?
퍼펙트하죠. 완벽해요. 천안에서 1호선 타고 서울 갈 수 있죠.
네.
평택도 1호선 타고 서울 갈 수 있죠. 천안에 기차 들어오죠. 물론 천안은 KTX랑 SRT가 다 들어와요. 수서발로. 그러니까 이 두 개만 놓고 싸우면 천안이 더 좋죠.
네.
거리가 멀긴 하지만 천안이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청주하고도 비교해 볼 수 있죠. 저기도 삼성 들어왔는데 여기도 하이닉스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대기업들이 있으니까. 다만 기차 부분에서 청주가 많이 불리하죠. 청주는 많이 불리해요. 기차 부분에 있어서는. 택시 타고 한 10분, 20분 만에 팍 가서 탁 탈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조금 더 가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서울 근접성도 평택이 조금 더 가깝죠.
네.
일자리는 어차피 둘 다 탄탄한데 그런 면에서는 평택이 더 좋구나. 그래서 평택이랑 청주가 싸우면 평택이 이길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평택은 안성이랑 합쳐서 인구를 좀 봐주는 게 좀 필요하거든요. 천안이랑 그럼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까 교통만 볼 수는 없잖아요.
네. 전 천안이 이길 것 같은데요. 압도적으로.
그래요?
네.
저는 천안이 조금 이길 거라고 봐요. 인구 베이스로 봤을 때도 천안, 아산 합치면 적지 않은 수치고요. 그 다음에 아까 교통에 대한 부분도 있고 또 일자리는 다 탄탄하긴 하지만 도시 설계도 좀 봐줘야 되거든요. 도시 설계. 그리고 지방에서 제일 중요한 거 1순위는 학군. 학군이 천안이 은근히 높아요. 학군이 지금 생각보다 좋은데 학원가가 제일 좋은 입지에 딱 같이 어우러져 있어요.
아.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거를 이기기가 쉽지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천안 이긴다고 보고 실제 가격대 비교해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이 도시들 한번 가격 비교 한번 해보죠. 실질적으로.
네.
청주, 평택 딱 있네. 비교할 때 너무 신축하고 비교하면 과거 시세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입주한 지 좀 된 거, 한 2014, 15 뭐 이때 입주한 것들만 보면 고덕에 있는 대장 누구죠? 고덕 파라곤. 천안에 있는 대장 지웰 푸르지오, 더샵도 있고 한데요. 비슷하니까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
네.
이렇게 놓고 보면 입주한 지 너무 얼마 안 됐을 때는 시세가 제대로 형성 안 돼 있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걸 볼 수는 없고 그 이후부터 좀 봐야 되거든요. 시세가 비슷하게 가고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네.
이런 걸 알 수 있고 요 녀석이 사실 대장이거든요.
네.
불당지웰 더샵. 저렇게 놓고 보면 지금 이제 천안, 더샵 이게 어떤 거다? 이렇게 돼 있죠.
네.
기본적으로 우위에 있던 건 천안이에요. 근데 이제 고덕 파라곤이 많이 따라왔죠.
네.
특정 시기에. 그리고 이제 하락을 쭉 해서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천안이 조금 더 비싸네요.
네. 근데 금액 차이가 은근히 나요.
네.
네. 저는 이렇게 합쳐진 기간도 있지만 결국은 천안이 좀 더 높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긴 해요.
음.
네. 근데 물론 이제 가능성을 좀 더 연다면 고덕은 지금도 계속 만들어져 가는 입지다. 거기서 점수를 조금 줄 수는 있겠지만 아직은 한참 멀었기 때문에 천안이 계속 좀 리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청주 이런 지역들 한번 이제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청주에 보면 대장이 이제 지웰시티 2차거든요.
네.
근데 요 녀석보다 연식이 조금 된 게 금호 어울림이에요. 당연히 차이가 있죠.
네.
근데 여기다가 평택에 있는 서재 자이 이런 것들 무난한 아파트예요. 대장은 아닌데 금호 어울림 정도는 되거든요. 최소 입지가.
음.
이렇게 딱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어때요?
거의 비슷하네요.
네. 근데 어쨌든 그래도 미세하게나마 금호 어울림이 조금씩 비쌌어요.
네.
뭐 지금도 약간 그렇긴 하고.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서재 자이가 엄청 좋은 게 아니니까 그렇긴 한데, 여기다가 금호 어울림을 빼버리고 두산 지웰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상품성이나 입지나 모든 면에서 지웰이 좋기 때문에 청주의 대장이라서 얘가 당연히 서재 자이보다는 훨씬 좋거든요.
음.
근데 이게 막 점점 점점 벌어졌던 시기가 좀 있어요.
네.
호황기 때, 청주에 물 들어왔을 때.
아.
네, 그러다가 지금 조정을 좀 많이 받아서 또 다시 또 붙었어요.
네.
이렇게 놓고 보면 결국 시세가 비슷하게 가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입지가 좋은 녀석들은 오를 때 확실히 좀 많이 오르는 경향이 있긴 하구나. 이것도 알 수 있죠. 왜? 금호어울림과 이 청주 대장 두 개만 비교해봐도 답이 나오거든요. 아, 호황기 때는 확실히 좀 올라가는구나. 조정받을 때는 이게 쫙 폭이 줄어드는구나. 또 좋아질 때는 또 벌어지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약간은 이해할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고덕 파라곤을 대장끼리 탁탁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평택의 대장하고 청주의 대장 비교해보면 어떻게 되냐라는 거거든요. 어떻게 돼야 될까 싶기도 한데요.
네.
과거에 조금 비슷했던 시기도 있긴 해요. 네, 그렇지만 이 흐름이 왔을 때 확실하게 고덕이 많이 갔죠.
네.
지금도 좀 더 높아요. 청주는 더 만들어질 게 없는데 고덕은 계속 만들어져야 되고 개발 호재도 지금 더더더 계속 지금 생길 거란 말이죠.
음.
일자리도 사실은 더 많이 생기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그 일자리 근접성도 사실 가깝고, 평택 저기 청주는 좀 띄엄띄엄 위에다가 막 옆에다가 만들어서 분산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합쳐지는 것도 있어서 궁극적으로는 저는 평택이 당연히 청주를 이긴다고 보죠.
네. 음,
입지적으로 봤을 때 다른 거 다 빼더라도 그렇게 좀 가고 있구나 그런 생각 들고요. 이게 만약에 비슷하다고 하면 청주를 사는 것보다는 평택을 사는 게 나을 수도 있겠죠.
음,
급매가 만약에 있어가지고 청주 가격으로 살 수 있다고 하면 저걸 사는 게 좋겠다.
음.
그래서 결론을 내면 평택의 입지는 천안보다 조금 아래, 청주보다 조금 위에, 이렇게 그냥 생각해주면 어떨까 싶어요.
렘군님, 그럼 21년도를 보면은 거의 천안을 따라잡았고 청주랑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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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때는 좀 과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조금 가했죠. 반대로 청주가 너무 소심했죠. 그 둘 다가 조금씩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조금 더 내리고 얘는 조금 더 올라갔으면 적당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음,
네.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누가 더 가격이 높아야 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음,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평택은 청주를 이긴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천안한테는 질 수 있다.
음.
많은 사람들은 훨씬 더 평택 점수를 많이 줄 수 있지만 저는 천안이 더 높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훨씬 더 많이 주던데요.
뭘요?
평택의 점수를.
아, 네. 근데 평택이 갖고 있는 단점들이 조금 있어요. 이게 너무 이렇게 막 단절돼 있어요. 띄엄띄엄 이렇게 막 단절돼 있고, 같은 생활권으로 가기에 요건 아직 지금 뭐 20%밖에 안 됐고, 그럼 사람이 살만한 데 사실 여기밖에 없거든요.
아,
지금 현재는.
음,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여기도 지금 막 지금 날리고 그러면 좀 조용한 동네가 여기밖에 없어요. 요 안에 선택해야 되는데 이 안에서 진짜 월등하게 막 좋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지금 요 안에서 웬만한 신도시 갔을 때랑 불당 신도시 갔을 때랑 느낌이 많이 달라요.
음, 아,
네, 그 원하는 것들 다 얻으려고 했을 때 백화점이 걸어서 갈 수 있으면서 상권이 완벽한데 거기에 학원가와 전반적인 병원부터 시작해서 인프라가 딱 잘 되어 있으면서 그 아파트 사이에 공원이 딱 끼어져 있으면서 일자리 가깝고 그 다음에 그 옆에 그 교통, 그 SRT, KTX 다 근접성 갖고 있으면서 그게 두루두루 다 만족되는 데가 지금 천안이거든요.
음,
그래서 야, 이걸 두루두루 만족시켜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두루두루 만족시킬 수 있는 곳이 지금 현재 없다는 거예요.
음,
근데 나중에 고덕이 이제 전부 다 완성되고 그게 두루두루 이제 할 수 있다고 하면 그때는 이제 좀 이렇게 좀 비슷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음.
근데 지금은 너무 아직 진행 중이라서.
렘군님, 그러면 저희가 가격만 비교했을 때는 지금 뭐 적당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같은 유사한 지역끼리 비교해보는 거를 하나 하고 한 가지를 더 해본다면 수도권, 이제 서울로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 다른 광역시 중에서도 1급지 말고 1.5급지 이런 곳들을 한번 비교해 볼 수는 있겠죠.
음,
인천하고 비교해보면 어떨까 싶긴 한데요. 자, 이거 필요 없고 인천에 가면 그 송도랑 비교하기 어렵고요. 왜냐하면 광역시 대장이랑 비교할 수 없거든요. 그러면 부대장이나 1.5급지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절로 가야 되죠. 그 청라로 가야 돼요.
음.
청라 제일 풍경 제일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친구들이랑 비교를 해봐야 되죠. 가격이 많이 빠진 곳하고 비교를 해보는 건데, 자, 지금 고덕, 파라곤, 평택 대장하고 청라에서 나름 입지가 괜찮은 아파트예요. 누가 이겨야 될까?
그래도 청라가 이겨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누가 이겨도 상관없다고 보긴 하거든요.
음,
그냥 고만고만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긴 한데 그 흐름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잖아요.
네.
지금은 결국은 거의 같아졌죠.
음,
예전에도 같았던 시기들이 좀 많이 있고요. 상승장에서는 사실 이게 실거래가가 됐느냐 안 됐느냐, 하락을 급매로 누가 먼저 거래했느냐에 따라 지금 실거래가 기반이라서 이렇게 한 거지, 사실은 제가 봤을 때 지금 거의 시세가 거의 같이 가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인천의 청라 정도랑 같이 간다고 봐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보는 거죠. 이런 맥락이라고 하면 뭐 부산을 가더라도 1급지 말고 1.5급지랑 비교해보면 또 비슷하게 나오는 거예요.
아,
네, 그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이게 남들 빠질 때 또 같이 빠졌기 때문에 얘가 엄청 저평가되어 있거나 뭐 고평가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똑같이 조정받았구나.
음,
그리고 또 유사한 지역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도 지금 적정하거든요.
네.
청주, 아까 뭐 청주보다 조금 높고 천안보다 좀 조금 낮고 딱 적정 수준이다, 그렇게 봐요.
음,
근데 이제 상승할 때는 이제 좀 입지가 좋은 거랑 입지가 안 좋은 아파트 튀어 올라가는 거는 많이 다르겠죠.
네.
네, 그래서 그때는 할 수만 있다면 좀 좋은 거부터 사는 게 맞기는 맞겠죠.
음,
소득 대비로 한번 가격에 대한 절대적인 가격을 한번 더 체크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경기도에서 여기 있어요.
아,
2010년도 뭐 한 13년, 그 다음에 한 18년, 19년, 20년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가격이 참 착했거든요.
네.
근데 그 이후로 이제 진짜 소폭 상승했어요. 그래서 과거보다는 요즘 조금 높긴 한데, 근데 이게 좀 그래프 모양만 볼 게 아니라 3.7년을 모아야 될 거를 4.4년이라서 이게 엄청난 건 아니에요.
음.
그래프 모양이 어떤 느낌인지 알죠?
네.
이게 어쩔 수 없이 지금 커 보이는 거지 사실은 되게 경미한 수준이라서 그냥 그렇다. 네, 엄청 저렴한 건 아니지만 근데 상대적으로 저렴한 동네도 있긴 하겠죠. 예를 들어서 아까 경기도에서 제일 좀 가격이 저평가돼 있다고 봐지는 일산 서구 이런 곳들은 뭐 대형 평수도 많고 가격 조정도 받고 제대로 오르지도 못했는데 또 조정받아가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좀 아래 있는 것처럼 나오기도 하죠.
음.
네, 그런 차이가 좀 있고 바로 인근에 있는 안성 같은 경우는 이 정도네요. 그래서 여기도 좀 상승을 최근에 좀 해가지고 했는데, 야, 이 정도면 이것도 뭐 그렇게 고평가 수준은 아닌 것 같다. 절대적으로 봤을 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제 평택에 있어서 지금 전세가율이 생각보다 낮거든요.
네.
이제 아무래도 여기도 이제 입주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게 언제까지 입주가 있는지 좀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265%네요. 평소 대비. 그래서 적지는 않거든요. 지금 보면 2023년, 24년, 25년. 그러니까 이곳은 고덕 신도시가 있고 또 나머지 그 사이사이에 또 퍼즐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음.
거기에도 또 입주를 조금씩 해야 되기 때문에 입주 물량이 없을 수가 없는 동네죠.
음.
과거에 이제 신불당 들어올 때 천안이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신불당 다 차고 나니까 그때부터 신불당의 시세를 이끌면서 쫙 올라갔죠.
네.
그래서 평택 같은 경우도 뭐 그런 과정을 좀 겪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동탄 2기 신도시 들어올 때도 처음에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많이 완성되고 나서 촥촥착 올라가고 있죠.
음.
지금 여기 보면 공급이 적지는 않다. 그래서 전세가율이 크게 올라가기는 어렵겠죠.
네.
그러니까 뭐 금리가 낮아져서 전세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다고 하더라도 다른 지역보다 전세가 상승을 천천히 하겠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고요.
26년도에도 사실 공급이 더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겠어요.
그렇죠. 분양하면 이제 26년부터 쫙 들어오니까 저걸 안심할 수는 없고 25년까지만 일단 평가해야 돼요.
네.
그래서 아, 많구나 해야 되고, 이렇게 공급이 많긴 많은데 혹시 이렇게 미분양 리스크까지 있으면 진짜 절망이거든요. 평택이 미분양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 지금 요 정도란 말이에요. 지금 급증해 있는데 분양을 하면 미분양이 날 가능성 다분히 있죠.
음.
그래서 최근에 한 2, 3년 전에 분양했던 금액이랑 지금 이제 올해부터 분양하는 금액이 차이가 많이 나면 걔는 미분양 날 확률이 매우 높고요. 한 2, 3년 전에 했던 착한 분양가로 분양을 하면 분양이 잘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어쨌든 여기도 위험 수위까지 올라왔어요.
음.
안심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평택만 볼 게 아니라 안성까지 같이 봐줘야 된다.
음.
그래서 안성을 보면 우와, 여기가 지금 제일 위험군이네요.
절대적인 수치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1300. 근데 작은 도시이기 때문에 안성이 인구가 많지가 않아요. 20만이 아마 안 될걸요? 제가 알기로. 이렇거든요. 18만이기 때문에 이런 도시에 이 정도 미분양이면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것도 악재다. 악재를 지금 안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청약했던 게 평택이 있을까요? 12월 달 마지막이었네요.
음.
할 엄두가 안 날 거예요. 이때는 이제 워낙 입지도 좋고 뭐 그랬으니까 그나마 선방하긴 했는데요. 분양 가격이 33평 기준 5억 6천이네요. 아, 부담스럽다.
음.
5억대가 부담스럽다. 4억대면 참 괜찮은데. 네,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매매하고 전세 그래프 한 번만 좀 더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지역도 지금 매매가 하락보다는 전세 하락이 조금 더 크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전세가율 자체가 여기 보면 마지막에 나오잖아요.
네.
지금 이제 옛날에 상당히 높았네. 71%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61%까지.
음.
평균적으로 그렇고 아파트 중에서 고가이고 좀 그런 곳은 전세가율이 훨씬 낮겠죠.
음.
당연히 구축들은 약간 그럴 수 있겠지만 신축들은 전세가율이 아직은 많이 낮지 않을까. 고도 파라곤 하나만 만약에 보면 전세가율도 상당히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전세가율 확인하자마자 지금 전세 매매 물건들이 얼마큼 많이, 많이 나와 있는지 봐야 되는데, 일단 매매가 최저가가 얼마냐면 한 1층 제외하고 나면 한 7억? 네, 7억 정도라고 봐지고요. 나와 있는 매물상으로는. 그 다음에 전세가 3억 뭐 한 2천 정도 봐줄까요? 3억 1천도 있었어요. 그러면은 3억 1천, 7억, 44%잖아요.
네.
네. 아마 대부분의 아파트가 44에서 50 사이가 되게 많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아마 맞을 거예요.
음.
일부 50%보다 조금 넘는 게 뭐 몇 개 있겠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제 아파트가 얼만큼 많이 나와 있는가 중요하거든요. 여기 있는 것들 한번 보면 60개, 30개, 58개에 일단 확실한 건 매매 물건이 더 많네요.
네.
매매 물건이. 근데 지금도 여기 입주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80, 90개. 네. 이게 아마 입주가 지금이잖아.
음.
그래서 전세가 많은 거거든요. 일부 단지들은. 와, 이것도 98개. 그 다음에 저 지제역 가더라도 또 많겠죠.
지금 매매도 많고 월세도 많고 동삭은 적으려나? 여기도 좀 전세는 조금 줄었네요. 확실한 건. 그래서 예전보다 전세는 조금 줄긴 줄었는데 매매가 여전히 많네요.
네.
그래서 나중에 매매까지 줄어들고 나면 그제서야 조금 더 분위기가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여지가 좀 생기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음.
최근 거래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까지만 살짝 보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사람들이 좀 거래를 많이 하고 있는 단지는 평택 센트럴 자이네요. 동삭동에 있는 자이를 거래를 조금 했더라.
음.
이게 몇 단지다? 3단지다. 근데 그게 이때 1월 달에 조금 하고 다시 힘이 쭉 빠져가지고 12월 달에 거래 1월 달 별로 안 하더라.
아.
이런 포인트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고덕 신도시의 제일풍경채 이런 것들은 그래도 조금 뭐 거래가 되긴 됐네요.
네.
네, 엄청 많은 건 아닌데 거래가 조금 되긴 됐구나. 네, 이런 것들은 미비하고. 야, 근데 이런 아파트가 상위에 굉장히 많아야 돼요. 좀 포인트가 되는 게.
음.
지금 막 클릭해보고 있는데 눈에 띄는 게 한두 개밖에 없어.
음.
그러니까 여기는 아직도 실제 막 거래가 활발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아직은 거의 없는 것 같긴 하네요.
음.
반짝 뭐 일부 누가 거래 조금 한 거 빼고는 거래는 되게 미비하구나. 네, 그렇네요. 저번에 봤던 지역이랑 또 분위기가 사뭇 다르긴 하네요.
렘군님, 오늘 저희 가격이랑 내부 흐름 알아봤는데 종합해가지고 총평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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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택이라는 곳이 서울에서 어느 정도 출퇴근이 가능한 거리에 있는 도시였는데 교통이 불편했다가 교통이 팍 좋아져가지고 정말 잘 되는 케이스는 많아요. 뭐 신분당선 연장돼가지고 갑자기 수원 광교가 떠오른다거나. 근데 평택은 물리적 거리가 멀고요. 그 다음에 거리상으로 출퇴근을 서울로 하지 않아요. 기차에 대한 교통 호재, 기차 그렇게 큰 게 아니다. 요거 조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곳은 그냥 수도권이 아니라 지방 도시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지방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학군이다. 근데 학군이 평택이 그렇게 지방 도시들 중에서 높은 편은 아니다. 그래서 이 학군이 앞으로 고덕 신도시나 또 다른 어떤 그런 동네에 어떻게 학원이라든지 잘 형성되고 또 좋은 선생님이 내려오고 또 학교가 얼마나 우수해지느냐, 시간 한참 많이 걸리거든요. 갑자기 변할 수 있는 요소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한계가 조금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고덕이냐 아니냐라고 봤을 때 사실 다 신도시예요. 도시가 조금 더 큰 것 빼고는 도시 개발 구역은 작아 보이지만 이걸 합치면 결국은 고덕 신도시랑 봤을 때 사이즈가 큰 차이가 안 나기도 해요. 물론 고덕이 좀 더 크긴 크죠. 그래서 지금은 뭐 아직 완전 미완성 중에 미완성이라서 고덕이 그렇게 입지적으로 현재 엄청 좋은 건 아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고덕은 좋아질 수 있는 여지는 있죠. 좋아지긴 하지만 그게 무한정 좋아지는 건 아니다. 그래서 고덕 신도시가 동탄 2기 신도시를 이길 수 있는 날은 오지 않는다. 혹여나 뭐 광교 신도시까지 생각하는 분이 있는데 절대 그날은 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기대를 한다면 신불당하고 같이 열심히 경쟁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청주한테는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여지를 많이 가지고 있다. 요 정도 입지라고 생각하고 이 친구의 한계치를 정확하게 잘 생각한 다음에 내가 어디까지 기대할 거냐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삼성이 들어온다 해서 뭐 대박 난다, 뭐 신도시가 들어오니까 크니까 대박 난다, SRT가 뭐 쓰니까 대박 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만으로도 좀 도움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네.
네, 오늘 딱 기준이 정해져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